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왜 청년들은 불행해야 할까? 예, 이런 그 제목의 기사가 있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년들이 불행하다고 한다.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면서 결혼과 출산을 망설인다. 열심히 노력해도 미래가 불안하다고 한다. 우리 부모 세대는 청년 세대가 느끼는 불행을 공감하기가 어렵다. 청춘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도전할 수 있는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절이 아닌가. 부모 세대의 노력으로 우리나라는 반세기 만에 최빈국에서 선진국이 됐다. 민주화를 이루고 시민의 자유는 신장이 됐다. 과거와는 비교되지 않게 부유하고 자유로운 세상에 살면서 요즘 애들 왜 이렇게 불행하게 생각하는지 부모 세대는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현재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는 부모 세대가 아닌 또래들과 또 비교하고 경쟁하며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낀다. 유치원, 또 초등학생 때부터 학습 경쟁을 강요받았고 또 청년이 되어서도 에스엔에스로 일상을 타인과 끊임없이 비교한다. 한국 사회는 고도성장으로 평균 생활 수준이 높아졌지만 양극화가 심해졌고 이를 시시각각 비추는 에스엔에스의 존재로 풍요 속에 상대적 빈곤을 느끼는 젊은이가 많아졌다. 젊은 세대는 미래가 불안하다. 천구백칠십 년에 출생한 부모 세대와 비교해보자. 당시는 이십오 세 이상 인구의 십일 퍼센트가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육 퍼센트만이 대학 교육을 이수했다. 누구라도 고등학교 대학에 가서 졸업장만 받으면 성공을 꿈꿀 수 있던 시기였다. 일자리가 넘쳤다. 실질임금은 빠르게 성, 상승했다. 천구백육십 년에서 이천십 년 반세기 동안 일 인당 실질소득이 연평균 육 점 칠 퍼센트로 초고속 성장해서 이십육 배가 되었다. 그러나 지금 청년 세대는 과거와 다른 저성장의 시대를 살아야 한다. 앞으로 일 인당 소득의 장기 평균 성장률을 대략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하면은 또 오십 년이 또 지나야 실질소득이 두 배가 된다. 부모에게서 부를 물려받지 못한 청년이 자기 힘으로 재산을 모으고 또 집을 장만하기가 쉽지가 않다. 많은 젊은이가 무한 경쟁 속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에 가지만 졸업해도 좋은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지 불안하다. 백 세 시대의 청년들은 은퇴 이후의 삶도 걱정해야 된다. 삼 년 후면 국민연금 전립금, 에, 적립금은 고갈된다. 에, 최근 매일경제신문의 연금인식 조사에서 이공삼공 세대의 열 명 중 아홉 명이 국민연금 고갈을 불안해해왔다. 천구백칠십 년에 출생할 때 기대수명이 남자는 오십팔 점 칠 세, 여자는 육십오 점 팔 세에 불과했고 국민연금 고갈은 걱정하지 않는 부모 세대와 지금 젊은 세대는 상황, 상황이 다르다. 청년이 불안에 공감하고 모든 세대가 해결을 같이 고민해야 한다. 한국 경제와 사회가 당면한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기반으로 미래, 미래지향적인 제도개혁을 해야 한다. 우선 에, 한국 경제가 저성장, 양극화에서 벗어나도록 해야 한다. 노동, 교육, 연금 개혁이 시급하다. 노동시장의 유연성과 고용의 안정성을 높이고 또 학벌과 연공서열 중심의 임금체계를 개혁해야 한다. 학습 경쟁을 또 줄이고 학생의 적성에 맞게 교육해서 초등학교 학생이 의대 준비반을 다니는 비정상적인 상황을 또 개선해야 한다. 늘어나는 보건의료와 첨단 기술 수요에 맞게 대학 정원을 과감하게 조정해야 한다. 또 연금 보험료율과 수급 연령을 높이는 연금 개혁이 또 필요하다. 노동, 또 교육, 연금 개혁으로 부문 간, 계층 간, 세대 간 불평등 등을 줄일 수 있다. 또한 시장 진입을 막는 불필요한 정부 규제와 장벽을 또 철폐함으로써 혁신 성장으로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를 창출해야 한다. 우리 사회는 타다와 같은 혁신 기업이 발을 디디지 못하, 못했고 비대면 의료 법률 서비스 플랫폼도 기득권 단체의 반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의료, 교육, 금융, 콘텐츠, 관광, 정보, 통신기술 등 고부가가치 서비스업을 육성해 청년층을 위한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또 키워야 한다. 한국의 미래는 청년 세대에게 달려있다. 현실에 좌절하고 미래가 불안한 우리 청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한국 경제와 사회에 아주 그 과감한 그 개혁이 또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걱정 안 하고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 그 기성세대들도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